안녕하세요, 연랑입니다. 오늘은 드디어 제가 뒤늦게 막차를 탔습니다. 뭘까요? 소셜 클럽. <laughs> 원래 살 생각이 사실 없었는데 포토북 하나가 품절이 되더라고요. 뭔가 위기의식? 그래서 샀습니다. 근데 사실 이렇게 큰지 몰랐어요. 그래서 택배가 왔는데 너무 무거워서, 우와 진짜 무겁다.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. 놀랬어요. 두 권이라서 그런가? 두 권이라도 너무 큰 거 아닌가요? 우선은 한번 뜯어볼게요. 이게 바로 그 전설의 멤버가 13명인데 포카는 12개밖에 없는 그 포토북이잖아요. 아, 어디다 보관하지? 큰일이네요. 아, 이런 부분 너무 마음이 아프죠? 우와. CD가 이거 여기 덧대진 걸까요? 많이들 이렇게 자국이 남았다라는 후기를 봤는데 <gasps> 포토북 진짜 크네요. 우선 포토북 한번 꺼내볼게요. 너무 궁금했어요. <laughs> 오, 생각보다 고퀄이잖아. 저 이렇게 큰지 몰라가지고. 다들 보셨겠지만 이거 어쩔 거야. 아니 이렇게 크게 얼빡이었어? 우와 이거 미쳤다. 진짜 우리 힙합팀은 얼굴이 재산이다 할라 했는데 윤정아 미쳤네. 이거 뭐야? 여자보다 훨씬 예쁜데요? 진짜 내 얼굴 어떡하냐. 할 말을 잃었다, 할 말을 잃었어. 기공자 같아. 부잣집 도련님. 찌니. 아, 이때 머리색 진짜 예쁘다. 저는 요 조합이 처음이네요. 너무 좋다. 비주얼들. 정말. 어떡해, 어떡해. 아니 호시 진짜 비율 무슨 일이에요? 미쳤다. 왕자님, 왕자님. 이찬! 찬이도 진짜 톤 파괴자다. 어떻게 이런 색이 어울리지? 제가 너무 사랑하는 우리 퍼포팀. 근데 왜 부서지는 소리가 나냐? 야구징이! 정말 이렇게 깔끔하게. 아, 이거 너무 예쁘다. 너무 예쁘다.
<gasps> 승관이! 아, 이때구나. 머리가 진짜 예뻐. 끼야, 이거 너무 좋다. 아, 버버리 찰떡이네요. 딱 부잣집 도련님 같고. 진짜 명호, 패션하면 명호지. 아, 진짜, 진짜 잘 어울린다. 오빠 미쳤다. 이런 체크 바지를. 끼야, 진짜 얼빡이다. 이렇게 큰데? 아, 도겸이! 좋다, 97. <laughs> 너무 좋군요. 뭐야, 이거 사람 죽이려는 거야? <laughs> 위험한데? 포토북 앞에 주의라고 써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아니, 위험한데? 아니, 뭐야? 응? 너무 위험한 거 아닙니까? 심장에 물이 오는데? 반짝반짝하네요, 애들. 너무 예쁘다. 이걸 살 말 고민을 한 제가 바보죠? 아, 너무 좋아. 이거 뭐 천사들이에요? 아, 너무 예쁘다. 아, 정말 크고 아름답네요. 아, 아름다워. 샤이니 노래가 떠오르네. 와, 포토북 너무 위험하다. 어떡하지? 이렇게 빡! 얼굴 빡! 공격해버리면. 진짜 포토북 앞에 얼빡 주의라고 써줘야 될 것 같아. 우와. 이런 자유로운 뭔가 이렇게 좀 루즈한 느낌 너무 좋아해요. 너무 예쁘다. 조합 위험해, 꽃이랑. 왜 화장품 CF를 여기서 찍지? 아, 진짜 얼굴 공격 아닙니까? 발사. 너무 예쁘다. 우리 찬이. 이것도 예쁘잖아? 찬아 불렀을 때 돌아보는 그런 샷인가요? 쿱스, 저는 쿱스 이 정도 머리 길이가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아, 눈 봐. 뜬철이. 이 포토북 정말 민규가 쩌네요. 도겸! 약간 지금 브링그린 그 자체, 인간 브링그린 아닙니까? 아, 이거 너무 예쁘네. 역시 반바지. 하, 진짜 김민규 어떡하죠? 얼굴 공격 쩌는데? 나 심장이 너무 아파.
아, 반대 손으로 부여잡아야 되는데 그러지도 못해. 아, 또 이 파란색 청량한 느낌. 이 셀카 너무 좋다. 보이시나요? 승관. 진짜 얼굴 위험하다. 저는 이렇게 큰 줄 몰랐어가지고 이거 너무 한 개 더 사야 되나? <laughs> 여러분 진짜 다 보셨겠지만 비율 무슨 일이야. 너무 좋다. 너무 좋은데요? 헐. 왜 이제 샀지? 왜 고민했지? 야, 너... 진짜 알고 봐도 짱이다. 뭐지? 약간 슬리데린 이런 건가? 마법학교 이런 건가요? 순혈이다 얘네 진짜. <laughs> 아니 조명이 이렇게 볼게요. 우와. 와, 자연에서 또 같이. 우와, 이거 진짜 뭐라고 해야 되지? 마법학교 가는 길 알려줄 것 같아. 아, 정말. 이거 뭐가 꽃이야 이건가요? 진짜 이런 요상한 셔츠를 입어도 잘 어울리는 김민규. 어쩌면 좋아. 말이 됩니까? 이런 각도? 에? 저 각도? <laughs> 다시 봐도. 진짜 오빡이다. 우와, 도겸이 다크한데? 왠지 이거 딱 찍고 배시시 웃었을 것 같아. 얼빡! 너무 좋다. 아, 슈화도 진짜 비율 깡패. 너무 좋아. 저는 약간 이렇게 남자가 진주나 이렇게 볼드한 느낌의 액세서리 했는데 잘 어울리는 거 되게 멋있더라고요. 우와. 베스트다 진짜. 호징이 정말 청순한 느낌 너무 잘 어울려. 명호는 진짜 손도 예쁘네. 비교된다. <laughs> 와, 다크하더니 이거는 천사샷인가? 너무 좋아. 이런 각도도. 그리고 입꼬리 너무 저 처진 입꼬리가 너무 좋아. 너무 예쁜데?
나도 이렇게 배지를 손민서하고 다녀야 되겠네. 다시 다크해졌다. 마법학교 뭐 아름다운데. 마법 데리고 학교 어디니? 그 클럽 어디니? 나도 이제 가입했는데 어디로 가면 되니? 아니, 저는 정말 세븐틴 좋아하게 되면서 제일 반전이 승관이 같아요. 물론 노래 잘하고 예능 잘하고 뭐 이런 춤 다 아는데 얼굴 정말 잘하지 않습니까, 우리 승관이? 아, 뭐야. 아, 짜증나는데? 얼굴 아니라서 다행이긴 한데. 아, 이런 느낌 필터 되게 좋다. 뭐야, 턱 아주 작살 나는데? 아니, 그냥도 반짝이는 애들을 이렇게. 헐. 이런 레이스 너무 좋아. 왕자님 같아. 왕자님이지. 뭐야, 이거 효과인가요? 응, 드라큘라 같아. 멋있어. 멋있어. 아, 프릴 좋아하네. 나는 안 입지만 좋아하네. 아니, 사랑하나? 약간 샹들리에랑 잘 어울리네요. 아, 프릴 좋아하네. 우리 부치리들. 아, 좋아하네. 좋아했네. 아, 진짜 명호는 옷태가 장난이 아니다. 어깨 봐. 근데 막 목이 또 가늘어. 그래서 목선이 예쁜데 가렸어. 이 궁금증을 자극하는. 근데 약간 진짜 약간 그 뮤지컬 드라큘라 보면 이런 프릴 막 많고 장식 많은 안에 옷을 많이 입는데, 아, 진짜 그런 느낌이네요. 도겸아, 그런 의미에서 드라큘라도 해주라. 뭐지, 이 치명적인 건? <laughs> 왜 이렇게 예뻐요? 아! 무슨 뱀파이어 같다. 모자 쓴 건 예쁘더니 이건 또 막 완전 남성남성해. 몽환적이야. 찬이도 예쁘다. 당장 뜯어서 붙이고 싶었는데 뒤에 찬이도 너무 예쁜데? 아, 나 약간 이런 엘레강스한 거 좋아하네. <laughs> 승관이 옷 진짜 예쁘다. 근데 너무 잘 어울려. 우지 앞머리 내린 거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가르마, 이 가르마 너무 예쁘다. 너무 예쁘잖아. 여러분 왜 진작에 사라고 말 안 해주셨어요? 왜 이제 샀어? 저 되게 고민 많이 하다가 품절 보고 샀는데 못 샀으면 울 뻔했는데. 응, 뭐야? 이럴 수 있습니까? 아, 목에. 아, 짜증나. 제가 너무, 너무 크게 벌렸나? 아닌데? 아, 제본이 이상해. 아, 이거 위험하다. 위험한 조합이잖아. 아, 치명의 다른 이름이 최승철인가요? 미쳤네. 왜 이렇게 허벌이야? 가려. 호시 지켜. 우와, 이 컨셉 좋다. 몰랐어요. 제가 프리를 사랑하는지. 우와, 대박. 왜 이제 샀지? 사서 다행이다. 우와, 멋있어. 어? 못 봤어요. 아직 못 봤는데 뒤집어야겠어. 위험해. 위험해, 최승철. 제발. 좋아. 제가 지금 위험하다고 했던 이 의상들을 입은 줄 몰랐어요. 아, 너무 좋은데. 제발 검수 좀 해. 검수 좀 해. 보이시나요? 아, 씨. 재질이 이러면 검수를 더 열심히 해야 할 것 같은데 그거는 저만의 생각인가 봐요. 잉. 너무하네. 이거 약간 이 뱀파이어들의 그 몇백 년? 몇천 년 전 학창시절 같은 느낌 아닙니까? 저 혼자 지금 스토리를 아주 다 짜고 있습니다. 이런 사진 뒤에 내 프로필을 쓰라고? No. 너무한 거 아니야? <laughs> 자, 드디어 대망의 깡입니다. 먼저 명함부터.
오, 정한이. 그 다음은 섞였네요. 아우, DK! Hi DK. 잠깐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둘, 셋, 넷. 저는 회실이 없군요. 짠! 원우. 되게 다양하게 또 오늘도 와주는. 두근두근두근두근. 디노! 다음은 승관. 마지막으로 호시! 호시도 와줬어요. 따란. 자, 그러면 다카포부터 볼까요? 호시야, 혹시 여기 있어? 아니야, 있는 거 아는데 내가 그냥 한번 물어봤어. 있어? 있을 거지? 진짜 다양하게 와줘라, 제발. 자, 먼저 보겠습니다. 이것은 민규! <laughs> 완전 개구장이 같이 나왔어. 대박. 다음은 명호. 생각보다 972들이 잘 오네요. 다음은 이거 하고 있는데 갑자기 엄마가 문을 열어서 좀 당황했습니다. 다음은 두구두구두구두구 승관이. 저 이 머리색 너무 좋아해서 너무 좋아요. 아, 햇빛이래. 조명 정말. 두근두근. 이제 3장이 남았습니다. 아, 너무 예쁘다. 지금 이 4장 중에 사진 제일 잘 나온 것 같은데요? 아닌가? <laughs> 너무 좋아. <laughs> 다음은 아, 막내 라인이네. 거의. DK, DK. 이것도 오고 이것도 와줬어. 너무 좋은데. 마지막 누굴까요? 조시! 제가 이전 앨범깡에서도 그렇고 갑자기 조슈아가 많이 나오는데 너무 좋아요. <laughs> 자, 다음 보도록 하겠습니다. 누구부터 볼까요? 약간 카드 게임 느낌으로. <gasps> 뭐야? 갑자기 금손 같아 보여. 예, 6장 중에서 뽑았는데 호시야. 어쩜 이래? 헐, 저도 이런 날이 하면서. <laughs> 여기로 갈까요? 이렇게 공간이 있지만 참 쓸모가 없네요. 그럼 이거라도 보여드려야 돼요. <laughs> 다음은 짜란, 버논이. 좋다. 근데 저는 이게 진짜 베스트다. 장난 없네요. 장난 없다. 아, 이거 좀 움직일까? 좋다 좋다. 다음은 따란, 짠! 오, 되게 다르게 나오네요. 짠! 문준이. 짜란 짜란 짜란. 짠. 주슈 주슈지. 응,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. 아, 여기 나왔으면 약간 데스티니라고 하려 했는데 안 되겠네. 두 명 같이 볼까요? 하나, 둘, 셋. 우리 972들 무슨 일이죠? 이렇게 와줬네. 너무 좋다. 아, 제가 사랑하는 프릴과 레이스 사랑했네. 좋다.
아, 제가 아까 괜히 말한 게 아니네요. 프릴 사랑한다고 한 게 이렇게 와주려고 그랬나봐요. 너무 좋다. 대박. 우징이랑 승철이가 이것도 없고 얘도 없네. 좋다. <laughs> 귀여워. 여러분, 저 포토북 진짜 만족스럽네요. 잘 산 것 같아요. 진짜 포토북 사도 잘 안 봐서 약간 살 생각 없었는데 안 샀으면 되게 후회할 느낌이에요. 좋은걸요? <laughs> 다음에는 꼭 시기에 맞게 사도록 하겠습니다. 캐럿랜드 언제 올까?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오늘도 다 아시겠지만 이렇게 또 저의 포토북 깡? <laughs> 뭐 다 깡이래. 포토북 구경하는 거 같이 봐주셔서 너무 고맙고 또 놀러와주세요. 그럼 안녕!